내리강 여러분 안녕하세요. 염안섭입니다. 김의식 총회장께서 저를 경찰에 명예훼손으로 고소하셨습니다. 이에 저는 고소를 받은 입장에서 김의식 총회장님 러브호텔 동영상의 촬영자이신 이주영 장로님과 김의식 총장님 사이의 대화 파일을 틀어드림으로써 김의식 총회장께서 저를 명예훼손으로 경찰에 고소한 것이 정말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다. 이런 의견을 냅니다.
이게 한두 건이 아니잖아요. 제가 날짜, 요일, 시간까지도 말씀드린 것처럼 최근까지 열 건이 넘어요.
저는 제가 어떤 수모를 겪든지 죄값이 있기 때문에 그것은 다 내가 감수해야 할 일이니까.
다만 십 계명에 칠 계명이 간음하지 말라. 목사로서 어? 절대 해서 안 되는 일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것이 건수 잡았다가 아니에요. 내가 이런 어? 거짓과 유선을 떠는 내가 유선이라는 것이 어? 불편하십니까? 목사님, 목사님 들어보세요. 어? 목사님, 대표적으로 부부 행복동산 갔다 오고 그 다음 날도 가셨어요. 날짜하고 시간 알려드릴까요? 그리고 고난주간 월요일 날도 갔다 오셨어요. 성도들은 저 같은 경우도 그날 하루만이라도 금식하고 경건생활 한다고 하는데, 아니 이게 말이나 되는 얘기냐고요. 그리고 내가요 거기서 입차, 출차 시간을 적어놨는데 짧게는 삼십삼 분, 길게는 오십팔 분까지도 있습니다. 그 차가 들어가고 나오는 시간까지도 내가 요일별 다 체크해놨어요. 그래서 장로님, 아니 장로님이란다. 목사님께서 뭐 일 년 그런 엉뚱한 소리 하지 마시고, 아니 그러니까 총회 하셔요. 그 대신에 저는 제안합니다. 제가 지금 메모장에다 이렇게 어저께 곰곰이 새면서 거의 밤을 새면서 정리를 했는데, 쓰고 또 지우고 쓰고 또 지우고 하면서 썼는데, 다음 주 설교를 목사님 고별 설교를 준비하십시오. 그리고 이제까지 한 번도 안식년 안 하셨는데 안식 들어가세요. 그리고 총회장, 대학 총장 마음껏 하세요.
제가 총회장 끝난 다음에 바로 퇴임하겠습니다. 그렇게 장로님이 문서를 마련해 주시면 제가 그대로 사인하겠습니다.
예장통합총회장 김의식 목사는 이천이십삼 년 칠월 구일 주일 오후에 본인의 집무실에서 화곡동 치유하는 교회 이주영 장로에게 죄송합니다. 총회장 마치고 사임하겠다라는 취지의 대화를 했습니다. 그러나 이주영 장로는 김의식 목사에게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삼일부로 치유하는 교회에서의 고별 설교와 안식년을 요구하였고 그 요구는 실행이 되었습니다.
정리합니다. 김의식 총회장님이 러브호텔 출입하신 것 중에 적발된 건만 한두 건이 아니라 열 건이 넘었고, 대표적으로 부부 행복동산 갔다 오고 그 다음날 오후에도 러브호텔 가셨어요. 그리고 고난주간 월요일 날도 러브호텔 갔다 오셨습니다. 김의식 총회장님은 부부 행복동산 다녀오신 후 바로 다음 날에 어제는 부부끼리 행복했으니 오늘은 이권사, 카니발 리 권사님이죠. 와 행복해야겠다라고 생각하셨는지 러브호텔 방문하셨고, 고난주간의 월요일인 이천이십삼 년 사월 삼일도 이제 본격적으로 고난주간이 시작되니 이권사와 먼저 러브호텔에 다녀와야겠다라고 생각하셨는지 고난주간 개봉 박두한 월요일에 바로 러브호텔 가셨다라는 증언입니다. 고난주간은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는 우리 기독교의 거룩한 주간인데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시기보다는 다른 거를 묵상하셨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불륜 의혹이 퍼지던 김의식 목사께서 예장통합 총회장이 되신 것은 명성교회 김삼환 목사님의 역할이 컸습니다.
그리고 박 장로하고
네. 네.
같이 협조
잘해가지고 김의식 총회장 이번에 총회 잘 하도록 오늘
네. 아유, 제가 적극 협조하고 있습니다.
부터
오늘부터 발벗고 나서봐.
네, 아이, 그러겠습니다. 지금 곧 글로 가려고, 사무실 가려고 합니다. 저기, 저.
발벗고 나서 좀 뭐 뛰어고 그래. 총회 위해서 하나님의 주신 이 자기 소속된 총회를 잘 섬기고 그래야지.
제가 엄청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건. 어, 법리부서에 있는 뭐, 규칙부장, 그 헌법위원장 한 목사, 또 뭐, 그거 자- 잘, 지금 제가 잘 하고 있습니다.
아, 그, 알았다, 알았다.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잘, 잘, 잘해, 잘해.
지금 그거는, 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
그리고 또 제가 그,
이, 이.
장로하고도
네, 잘 협조하고 있습니다.
잘 협조해. 이제는 오늘부터는.
이 통화 일자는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팔일 월요일임을 확인하여 드립니다. 한참 김의식 목사 불륜건이 회자되던 기간이었습니다. 결국 불륜 의혹을 덮고 김의식 목사는 명성교회에서 열린 총회에서 총회장으로 선출이 됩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 제백팔 회 총회가 명성교회에서 개회했습니다. 이어진 임원선거에서는 김의식 목사 부총회장이 별다른 반대 없이 총회장으로 자동 추대됐습니다. 김의식 총회장은 부족한 사람을 총회장으로 세워주셔서 감사하다며 교단의 치유와 회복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제백팔 회 총회 주제를 주여 치유하게 하소서로 정하게 된 것은 가장 먼저 우리 교회가 지난 십 년 동안 갈등과 불안을 가져왔던 모든 관계가 용서와 화해의 치유총회가 되길 간절히 바라서였습니다.
해당 총회에서 총회장에 당선된 김의식 목사님은 감사패를 김삼환 목사 아들이자 명성교회를 세습한 김하나 목사에게 전달한 뒤에 폐회를 선언합니다. 현 김의식 총회장이 왜 이렇게 자신만만하게 저를 소송을 하느냐. 저는 분명히 김의식 목사 뒤에는 김삼환 목사님께서 계속 계셔 왔었고 지금도 계시다라고 생각을 하고 김의식 목사를 카바친다고 그럴까요? 그런 역할을 하는 분이 바로 김삼환 목사이고 명성교회이고 김하나 목사도 거기에 가세하고 있다라는 게 제 의견입니다. 김삼환 목사, 김하나 목사를 등에 업은 김의식 목사는 자신의 문제를 제기한 사람들에게 대해 수천만 원의 민사 손해배상까지도 청구하겠다라고 하시면서 승소의 자신감을 드러내고 계시는데 판례로 초상권 침해를 들었습니다. 정리합니다. 형사고소는 이미 들어왔어요. 그런데 추가로 수천만 원 민사 손해배상까지 물리겠다라면서 나는 승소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김의식 목사가 드러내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자신이 이길 판례로 초상권 침해를 보시는 것처럼 들었지만 빌리그레이엄 전도대회 오십 주년 기념대회가 이천이십삼 년 유월 삼일에 개최됐었는데 천구백칠십삼 년 여의도 빌리그레이엄 전도집회 성령의 불 다시 한번 이라는 주제로 열렸던 이천이십삼 년 유월 삼일 이 집회가 한참 김의식 총회장이 러브호텔 출입 관계 중이던 기간이었어요. 그러니까 러브호텔 출입하시던 와중에 성령의 불 다시 한번 이라는 주제로 빌리그레이엄 전도대회 오십 주년 기념대회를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김의식 목사가 마이크 딱 잡고 사회를 보셨는데 들어봅니다.
오십 년 전에 이 땅에 성령님의 뜨거운 부흥을 불붙이기 위해서
월드컵 경기장에서 얼굴 공개하시며 마이크 잡고 수만 명 앞에서 영광 받으셨던 김의식 총회장님께서 인제 와서는 초상권 주장하시면서 수천만 원을 염안섭한테 손해배상 받겠다라고 하시는 것이 현재 현실인데 이거는 정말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올해 초에는 신년 특집으로 기독교 티비에서 김의식 총회장께서 간증 프로그램에 출연하셔서 한 발언이 있는데 들어봅니다.
우리 한국 사회나 교회는 지금 큰 위기의 때에 있습니다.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국제적으로 계속되는 이 말세 마지막 때 기근이나 지진이나 또 전쟁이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고, 또 유일한 분단 국가로서 우리는 북한의 핵미사일의 위협 가운데 있습니다. 이런 때일수록 우리가 주님과의 처음 사랑을 회복해서 성령 충만한 신앙을 지켜나가는 것만이 우리 대한민국이 살 길이고 한국교회가 마지막 세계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다가 주님 부르실 때 언제든지 떠나갈 수 있는 이러한 종말론적 신앙의 회복이 절실한 때입니다.
들어보셨던 것처럼 마지막 때를 주장하시면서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야 된다라는 취지로 말씀하신 김의식 총회장님께서 사실 본인은 이 당시에 불륜 의혹이 계속 일파만파 퍼지면서 굉장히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들어가고 있었는데 어떻게 저는 기독교 간증 프로그램에 나오셔서 이렇게 발언을 할 수 있으신지, 간증을 할 수 있으신지 정말 의아할 따름입니다. 김의식 목사님 뒤에는 아까 제가 녹음 파일 틀어드렸던 것처럼 명성교회 김삼환 목사님, 김하나 목사님이 버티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런 대단한 힘의 동력을 이용해서 저 같은 개인을 박살을 내겠다, 이런 식으로 지금 김의식 총회장님께서 생각을 하고 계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제 뒤에는 예수님이 계십니다. 제 뒤에는 살아계신 하나님이 계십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저한테 개혁의 불꽃을 주신다면은 저는 어떠한 손해나 피해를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그 개혁의 불꽃을 이 손에, 부족하지만 이 손에 붙잡고 끝까지 제 사명을 감당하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가 여기서 만약에 밀리게 되면 한국교회 어디로 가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기도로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이건 진짜 사랑이 아니야. 한낱 즐거움에 이성 없는 선택이 비극이 될 줄은 몰랐어.
바로 알아 정체성, 올바른 우리 정체성. 법규로로 바꿀 수 없어. Nature never ever change.
바로 알아 정체성, 건강한 성 정체성.